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이수정입니다. 먼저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의 하늘이 흐린 상태인데요. 제주를 포함해 호남 일부 지역과 경남 서쪽 해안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전남과 경남 남해안 지방의 비는 오늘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제주도는 오늘 오후에 그쳤다가 내일 다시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비의 양은 10에서 30mm가 예상됩니다. 한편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에 밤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비도 내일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비의 양은 5에서 20mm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 기온 살펴보면 내일 오전까지는 예년의 기온을 크게 웃돌겠는데요. 내일 오후부터는 북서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밀려오면서 낮 기온이 오늘보다 5도가량 뚝 떨어지겠습니다. 여기에 바람도 강해서 체감하는 온도는 더 쌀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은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비 소식 없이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23도, 대전 22도, 춘천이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오늘 저녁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한낮의 기온은 속초 20도, 강릉 21도로 예상됩니다. 남해안 지역으로 아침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제주는 오후까지 더 내리겠습니다. 한낮에 광주와 부산은 21도로 예년보다 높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에 비 소식이 있고요. 물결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서해상에 최고 2.5m, 남해와 동해상에 최고 3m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전국 곳곳에 소나기가 예상되고요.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중부지방에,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남부지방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